자, 이 다항식을 이 꼴로 나타냈다는 것은 두 변이 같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좌변과 우변이 같다는 겁니다. 얘가 얘랑 같다는 얘기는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엑스가 물론 얘는 형태가 다르지만 이엑스 플러스 일이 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같다. 항등식이라는 뜻이죠. 그죠? 같은 식이기 때문에 항등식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 조립제법으로 한번 구해 볼 텐데 이 삼 차식을 x 플러스 일로 계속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식을 한번 세워보고요. 마이너스 엑스 삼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어, x 플러스 일로 한번 계속 나눠 볼 텐데요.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겠죠. 그죠? 우선은 조립제법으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다가 계수를 먼저 적죠. 삼 차 항의 계수, 이 차 항의 계수, 일 차 항의 계수, 상수항. 얘가 영 된 x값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이 내려와서 곱해서 올라가면 둘이 더해서 곱해서 올라가면 더하면 영 되는 거고, 곱해서 올라가봤자 영 곱하면 영인 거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인데 더하면은 자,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몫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영이 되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는 가만히 두고요. x 플러스 일과 그 나머지는 가만히 둘 거고요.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할 거냐면 저 몫을 더하기 마이너스 일을 하겠습니다. 얘를 이제 얘, 얘가 얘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또 뭘로 나누냐면 x 플러스 일로 또 나눠 볼 거예요. 그러면 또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가로를 중괄호로 닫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영 되는 x값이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일이죠. 자, 내려오고요. 곱해서 올리고요. 둘이 더하고요. 그 다음에 곱해서 올리면 둘이 더했을 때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꺾죠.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되는 거겠죠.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자, 이번에도 얘들은 가만히 둘 거예요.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걸 좀 대괄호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여기 x 플러스 일도 그대로 두고요. 이제 얘를, 얘를 뭘로 나눌 거냐면, 그러니까 나머지 거 좀 정리하고 얘를 적겠습니다. 자, 우선은 나머지 거는 건들지 않을 거고, 얘만 이제 이렇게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은 여기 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도 바깥에다 둘 거고요. 요거 좀 대괄호로 바꿔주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만들어 놓으면 얘만 얘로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죠? 얘만 얘로 들어가면 되는데 얘도 똑같이 뭘로 나누냐면 x 플러스 일로 나눠볼게요. 그러면은 몫이 곱해지고 나머지가 더해지겠죠. 그죠? 그럼 얘를 똑같이 얘가 영 된 x값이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면 내려오고요. 둘이 곱해서 올리고요. 둘이 더해주고요. 그러면은 나머지가 사가 되는 거고 몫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항이 두 개예요. 얘하고 얘죠. 그죠? 그러면은 한번 저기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는 게 얘도 곱해져 있고 얘도 곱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삼 승이 되는 거고, 이 사가 얘도 곱해져 있고 얘도 곱해져 있는 거니까 플러스 사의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는 게 되겠죠. 마이너스 삼은 x 플러스 일이 한 번 곱해진 거니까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일은 곱해진 게 없습니다. 마이너스는 원래 파란색 출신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a 값이 뭐가 되는 거냐면 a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고요. b가 사가 되는 게 되겠죠. 그죠? b가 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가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d는 마이너스 일. 다 곱하라고 했으니까 홀수가 지금 마이너스가 홀수개 있죠. 그죠? 부호는 마이너스. 사, 삼, 십이죠. 일은 뭐 곱하나 마나니까. 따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